자, 하튜브 인천 시민 헌장비가 1965년도에 건립됐네요. 야, 우리 태어날 때쯤에 이 비석이 생겨났다고 보는데 역사가 그것을 증명해 주고 있지 않습니까? 맥아더 장군이 인천 상륙작전을 감행하고 결국은 자유를 찾고 독립이 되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기틀을 맞이한 것은 바로 6.25의 승전을 우리가 가져오고 그 이후로 휴전이 형성되면서 이제 자유진영과 공산진영으로 이렇게 나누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우리 청관 선생님이 찍는 것은 이렇게 부조가 형성돼 있는데 이게 3D로 지금으로 말하면 이렇게 부조가 형성이 돼 있네요. 지금으로 말하면 3D, 예? 예, 바로 4차원적이라고 할 수 있나요? 벌써 부조도 이런 식으로 만들었다는 사실입니다. 얼마나 그 생동감이 있습니까?
입체적이지.
입체, 그죠? 서라운드 360도, 그죠? AR, VR 이때부터 이제 아이디어가 생긴 거예요. 안 그래요? 그냥 보면 재미없잖아요. 입체가 나니까 형성이 됐죠. 자, 여기 가보십시오. 저 따라오십시오. 가만히 있어. 이쪽으로 갈까요? 아, 저 여기 꽃들이 아주 만발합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자, 뒷모습을 한번 볼까요? 뒷모습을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 하튜브, 이게 또 이 작품입니다. 이게 예, 위용이에요. 아, 그죠? 뒷모습. 용장은 뒷모습이 말하는 거예요. 아버지의 뒷모습처럼, 그죠? 예. 저 양반이 왜 여기 와서, 그죠? 자유를 갈구하고, 그죠? 목숨을 내놓고 싸웠겠습니까? 응? 자유의 정신이 있잖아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하나님이 없다는 그 백성들에게 이 나라를 내어줄 수 없다는 그런 철저한 그런 사명의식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렇죠. 진리. 자, 여기 또 지도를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월미공원 갔다 왔잖아요. 예, 전번에 그 송월동 동화마을 여기 있잖아요. 홍해문 건너왔잖아요. 제물포고등학교 유명합니다. 인천 기상대가 처음으로 생겼죠. 자, 지금 다시 한번 자유공원에 지금 어디? 여기 있네요. 현재 위치. 예, 제물포 구락부라는 게 여기 클럽이에요. 클럽. 클럽을 구락부로 한 거예요, 영어로. 왜 미군들도 있고, 그죠? 거기 와가지고 뭔가 사교, 뭐, 댄스도 치고, 그죠? 술도 마시고 했잖아요. 역사가 여기서 다 형성이 된 거예요. 여기서 이제 송월동, 트리가트 여기도 가고, 송월동.
장밋빛 사랑도 자유가 있어야 가능한 거예요.
아, 그렇네요. 아, 에로틱한 그 사랑도.
그 자유는 진리를 알아야 얻을 수 있는 것이고, 예, 오늘날 우리나라가 자유가 지금 위태로운 것은 진리를 몰랐기 때문에, 진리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이런 자유의 위태로운 지경에 처한 거죠.
맞습니다. 그렇죠. 진리를 위해서도 싸우고. 그렇습니다. 예, 송월동 동화마을도 자유가 있기 때문에 찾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음 목적지. 벽화가 <laughs> 있어요. 여기 평화 역사 이야기 여행이 나오잖아요. 자유가 없는 데서 어떻게 우리가 여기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까? 진정한 자유의 그 기쁨을 저와 여러분들이 만끽하시면서 이 역사를 지켜온 그 자유의 역사를 더듬어 나가시기 바랍니다. 여기 있잖아요. 한미 수교 100주년 기념탑 아니에요. 제암리 여기 교회가 또 유명합니다. 여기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 3.1운동 때 일제가 이거 가둬놓고 그냥 뭐 완전히 말살했어요. 화성 행군 유명합니까? 정조대왕이 여기 화성을 세워가지고 결국은 지금 수원 사람들이 먹고 사는 거예요. 예? 삼성하고 그 저기 정조대왕이 먹고 살게 해주는 거예요. 예? 화성이. <laughs> 윤건능 여기가 이제 명당 자리예요. 예? 여기 사도세자를 여기다 안치시켜 놓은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배다리를 건너 가지고 이제 윤건능에 가서 모시고 늘상 그 핑계로 이제 다 문무백관들을 데리고 간 거예요. 여기로. 그러면서 화성 행궁에 가서 하룻밤 유하고 어머니 뭐 회감연도 열고 여기 가서 이제 제사도 지내고 문화장치도 하면서 화성을 새로운 신도시를 마련한 거예요. 요즘으로 말하면 일산 신도시, 그죠? 예? 그런 그 신도시를 형성을 한 거예요. 분당 신도시처럼. 그러나 정조가 죽고 나서 이 화성이 이제 좀 유명무실화되고 신도시의 프로젝트가 조금 끊어진 것 같지만은 오늘날 다시 화성이 세계문화유산으로 등록됐다는 사실, 하튜브는 강조하고 싶습니다. 강화도 여기 가보십시오. 여기 뭐 뚜껑 없는 그 박물관 아닙니까? 여기 그죠? 고려 궁지가 있고 그죠? 강화, 광성보, 덕진진 그죠? 요 물돌목도 있잖아요. 여기도 그죠? 파주 출판다시 헤이리 예술마을 전번에 가서 이거 다 찍었잖아요. 여기 DMZ 여기는 안 찍었네요. 하튜브가 이제 여기 다 여기 저 하튜브의 밥입니다. 갑시다 또. 여기 있네. 인천 수원 파주 화성 평화 역사 이야기. 이렇게 이제 몰고 가는 거죠. 역사가 이 하나도 빠질 수가 없는 것이죠. 인천에서 수원으로 파주로 화성으로 가십시다. 자, 연호정이 있고 여기 정자각이 있는데 한번 거기로 가볼까요? 아, 글씨도 아주 좋고 저도 여기 이제 수호탑이 있습니다. 이 수호탑인가 여기 조금 작은 규모인데 가만히 있어봐. 요쪽에 이제 저기 있다, 정자가. 그죠? 여기를 갔다 가자고요. 일단. 수호탑을, 그 한미수교 수호탑입니다. 정확하게 봐야 되겠죠. 자, 여기는 인천 학도 의용대 호국 기념탑이네요. <laughs> 그렇죠. 헌화대가 있고 학도 의용대 이제 기념탑이에요. 난 또 저 위에 있어요. 그러니까 규모가 왜 이렇게 작을까 했어요. 학도의 용대가가 있고, 인천학도 의용대가가 있고, 연혁 나오죠. 1950년 6월 25일 한국 전쟁이 발발하자 아군은 거듭되는 후퇴로 낙동강이 최후의 전선이 되었다. 1950년 9월 15일 유엔군의 인천 상륙작전이 감행되자 우리 학도들은 의용대를 조직 강화하여 치안 유지에 힘쓰던 중 승전을 눈앞에 두었던 전선이 중공군의 개입으로, 그죠? 인해 전설이죠. 나라가 또다시 위기에 처하자 1950년 12월 28일 남녀 대원 3천여 명은 축현초등학교에 집결 출정식을 갖고 마산까지 남하여 1951년 1월 5일 600여 명은 해병대로, 1300여 명은 1월 1일 부산에서 육군으로 자원 입대하였다. 그 후 그들은 수많은 전투에서 200여 명의 전사자와 많은 부상자가 조국의 젊음을 바쳤다. 우리는 그들의 호국 정신을 기리고 넋을 추모하고자 여기에 기념탑을 세운다. 묵도하시겠습니다. 아, 젊은이의 기생을, 그죠? 그 젊음을 다 바쳐서 나라를 지켰지 않습니까? 응? 남이 장군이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백두산성 마도진이요, 두만강수 음마무라, 남아이식 미평국하니 후세수칭 대장불이요. 남이 장군이 그렇게 읊었습니다. 그 기백이 어디 갔습니까? 그죠? 남아의 기백이 20대에 이렇게 녹아져서 새퍼런 시퍼런 그 청춘을 조국에 바쳐서 지금 우리가 갈구하고 있는 그러한 그 자유가 형성이 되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저 바깥에 조각품들이 많네요. 한번 비춰드릴게요.
하허, 용이 있고, 그죠? 아이고, 독수리가 쫙 멋있습니다. 아, 독수리 멋있어요. 아이고, 말이 있네요. 야, 또 우리 이런 거 천간 선생님 좋아하시잖아요, 그죠? 예? 아이고, 여인네가 또 있습니다. 여인네가 앞으로 뒤텐지 뒤로 뒤텐지 있고, 보십시오. 아주 또 수줍어하는 또 여기 있고, 아이고, 또 색소폰 소리, 그죠?